안녕하세요. 재미난 체육교사 이성남입니다. 말이 안 되는 엉뚱한 교육학 마인드맵 학습법입니다. 빠른 교육학, 읽으면 이해되는 교육학입니다. 교육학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만의 마인드맵 준비했습니다. 교육행정 학교의 의사결정입니다. 교육행정 학교 의사결정은 교육과정 개발 모형, 의사결정 모형, 학교 경영기법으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교육과정 개발 모형은 타일러의 합리적 교육과정 개발 모형과 스킬백의 학교 중심 교육과정 개발 모형으로 나누었습니다. 타일러의 합리적 교육과정 개발 모형은 교육 목표 설정, 학습 경험 내용 선정, 학습 경험 조직, 학습 경험 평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학습 목표 설정. 학습 목표 설정은 타일러는 내용 그리고 독자점 행동입니다. 학습 경험 내용 선정은 기회, 만족, 가능성, 다경험, 다성과 협동입니다. 학습 경험 조직은 수직적 관계, 수평적 관계. 수직적 관계는 계열성, 반복, 계속성, 반복, 계열성, 깊이와 범위 확장입니다. 수평적 관계는 통합성, 관리 있는 내용을 묶어서입니다. 학습 경험 평가. 다음은 스킬백의 학교 중심 교육과정 개발 모형, 스킬백의 학교 중심 교육과정 개발 모형. 학교 교육과정은 사회의 특성과 학교 교육 상황을 분석하고 학교의 특성에 따라 달라져야 합니다. 교육 목표부터 일방적으로 전개되는 타일러의 교육과정 개발 모형과 달리 스킬백 모형에서는 필요한 단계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순서 상관이 없습니다. 단계별 결합이 가능합니다. 개발 모형 단계입니다. 상황 분석, 목표 설정, 프로그램 구성, 판단과 실행, 피드백, 평가, 재구성으로 진행됩니다. 상황 분석은 내적 요인과 외적 요인이 있습니다. 내적 요인은 학생의 적성, 능력, 교사의 가치관, 학교의 환경, 학교 시설입니다. 외적 요인, 요인은 사회문화적 변화, 교육체제 요구, 변화하는 교과의 성격, 교사 지원 체계가 있습니다. 프로그램 구성은 교수학습 활동 설계, 자료 구비, 인사 배치, 학습 시간표 준비 등이 있습니다. 판단과 실행.
교육과정의 변화를 일으키는 문제를 판단하고 실행합니다. 피드백, 평가, 재구성, 모니터링, 모든 과정의 계속성 조절, 유지 여부 결정입니다. 스킵, 스킬백 학교 중심 교육과정 개발 모형의 특징입니다. 특징은 국가 수준 교육과정과 상호 관련 진행됩니다. 단위 학교 교원이 주축이 되어 개발됩니다. 학교 전체뿐만 아니라 특정 학습 영역, 안전 수영 등에 적용 가능합니다. 교장과 교사는 동료로서 협업적 관계, 협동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스티브 폴빔의 씨아이피피 의사결정 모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올바른 의사결정을 위해 정보의 활용과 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를 네 단계로 정리한 의사결정 모형입니다. 의사결정 단계는 각 단계별로 필요한 평가 유형을 따서 씨아이피피 모형이라고 합니다. 계획, 구조화, 실행, 결과입니다. 각 단계별 의사, 어, 각 단계별 평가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맥락평가, 투입평가, 과정평가, 산출평가입니다. 맥락평가는 계획 시 배경, 상황 여건 파악을 위해 조사, 수용이 필요한가, 문헌 연구, 델파이 기법입니다. 투입평가는 의사결정 구조화 시 어떤 전략이 필요한가, 투입될 산물 파악, 참여 관찰, 토의, 설문조사가 해당됩니다. 과정평가는 실행 시 고려해야 할 점을 파악해야 합니다. 산출평가는 산출, 어, 결과 단계에서 산출 시 어떤 장단점이 있는가, 성과, 비교, 프로그램 평가를 해야 합니다. 호이와 타터의 참여적 의사결정 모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구성원의 이해관계 정도가 전문성 여부에 따라 지도자가 얼마나 구성원을 참여시킬 것인지 결정하고 그 정도에 따라 자신의 역할을 결정하는 모형입니다. 참여적 의사결정 모형의 주요 개념은 수요 영역, 참여 수준, 상황에 따른 참여 방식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수요 영역은 지도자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아무 의심 없이 구성원이 그 결정을 받아들이는 영역을 말합니다. 참여 수준은 적절성, 전문성, 신뢰성이 있습니다. 상황에 따른 참여 방식은 구성원들의 적절성, 개인적 이해와 전문성에 따라 네 가지로 나누고 각 상황에 따라 구성원을, 구성원을 어느 정도 참여시킬지, 지도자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가 달라집니다. 수용 영역 밖, 즉 구성원 전문성, 구성원 이해, 구, 어, 구성원 개인적 이해에 따라 지도자는 통합자, 의회, 의원 역할을 해야 합니다. 전문가 상황, 제한적 참여는 지도자는 의뢰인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해관계자 상황, 제한, 전문적 지식 아니요 개인적 이해에서는 지도자는 교육자 역할을 해야 합니다. 수요 영역 안에서는 지도자는 지시자가 되어야 합니다. 학교 경영 기법. 이상으로 교육행정 학교의 의사결정에 대해서 교육과정 개발 모형, 타일러의 합리적 교육과정 개발 모형, 스킵백의 학교 중심 교육과정 개발 모형, 의사결정 모형의 스티펄빙 씨아이피피 의사결정 모형, 호이와 타트의 참여적 의사결정 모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